감 좋은 선수들도 많기 때문에.
자, 정지호 선수의 지금 벙커샷이 그린을 넘었고, 자, 선수의 그 부상이 염려가 되니까 경기위원이 직접 네, 공의 위치를 확인을 했고,
오, 네. 아, 이제 정확한 위치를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선수 보호 차원에서 <laughs> 위원님이 직접 이런 긁히거나 아니면 상처가 생길까 봐 직접 해주셨습니다.
아, 네. 그렇죠. 네. 네. 네.
네.
자, 기준점을 지금 이제 이제 정지호 선수가 다섯 번째 샷이 됩니다. 어, 아, 웬일인가요?
음. 이제 unplayable을 하고 이제 핀 뒤쪽으로 해서 있는 위치에서 뒤쪽으로 드롭을 했는데 여기에 정확한 컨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다시 그
네. 아, 네. 네. 자, 이렇게.
들어갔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지금 unplayable 선언 일곱 번째 샷인데요. 네. 자, 그린에 올려놓긴 했는데 또 거리를 어, 이런 경우도 좀처럼 없는데요. 자, 정지호 트리플 보기 펫. 나, 네. 아마 정지호 선수도 어, 이런 경험이 아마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네, 네 타를 잃게 됐습니다. 이러면서 이제 정지호 선수가 더 좀 성장하고 더 단단해졌으면 좋겠어요.
그렇죠. 뭐 이제 실수를 하면서 실수를 통해서도 배우는 게 많기 때문에.
네. 그럼요. 네.